굽이굽이 이어진 인생길 위에 99번째 고개를 넘을 때쯤이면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인생의 동반자 그 사람 말이죠.
왠지 티 나와.
어딜 내갖고 나왔나? 알 냈어요?
아니?
알 안 내고 언제 낼 건데 지금 포장해가지고 지금 택배 가야 되는데. 뭐 했노? 빨리 안 꺼내고 빨리 알 조심해.
알다가도 모르겠고 모르겠다가도 모르겠다는 부부의 마음. 깊은 산골 한돌뿐이지만 부부의 하루는 오늘도 동상이몽으로 시작된답니다. 남편 일 시켜놓고 아내는 어디 갔대요?
우리 어머님 일 안 하고 뭐 하시는 거예요?
닭 사오잖아요. 지금 쑥딸기 지금 계속 암딸기 쫓아다니잖아요. 지금 암딸기 지금 딸기 주스으로 올라가 있거든요.
수탉의 뜨거운 구애는 놓칠 수 없는 구경거리.
어우, 나는 거 봐.
그래도 이러다 혼자 일하는 남편 뿔나거슈.
알 많이 나왔어요 오늘은.
맨날 나오는 정도밖에 안 나왔지 뭐.
산골 생활 8년, 부부는 또 어떤 꿈을 꾸고 있을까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내는 양계장 대신 숲으로 향하는데요. 산길을 오르길 여러 번.
이렇게 떨어져도 이거 하나 따가 올 줄도 모르고.
애타게 찾아 나선 건 바로 산딸기입니다. 이맘때쯤 아내가 꼭 챙기는 거라는데요.
근데 이런 것도 좀 따주면 좋을 텐데 제가 몇 번을 뭐 이야기하고 해야 한번 해줄 동 말동 하니. 근데 그 성격은 못 버리나 봐요. 아따가 이제는 여기 들어오면 이제 뭐 대구 있을 때보다 더 열심히 더 잘할 거라고 하길래 제가 또 속았는 거죠.
8년 전 남편의 실직으로 부부는 도시를 떠나 이곳에 왔습니다. 무엇 하나 쉬운 게 없는 산골살이의 시작이었지요.
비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다치신 거 아니에요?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
한 개도 없이 다 속겠네.
아이고.
아, 진짜 닭이 잘 먹겠네.
그 위험한데 그걸 그렇게.
그러니까 좀 따돌락 하니까 따주지도 안 하고 말이야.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온다 해놓고는.
애썼단 딸기가 말짱 도루묵 신세, 부하가 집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유, 온다 하지 어디도 안 하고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며칠 안 따라
아유, 이거 따야지. 지금 봐라. 넘어져가지고 손도 다 삐고 다리도 다 다치고 또 부러질 뻔했잖아.
누가 하나 켰나 내가 이따 해준다 하더라 이거 따놓고 순서대로 하면 되지.
아가들한테 보내야 되는 게 바쁜데 이거 따는 게 바쁘냐고. 이거 안 딸면 뭐 안 팔면 되는 거지. 애들이 중요한 거지.
대답을 좀.
사람이 넘어지고 다쳤다 하면 얼마나 다쳤는가 아는 척 와보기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병원에 가서 뭐 죽었다 하면 그때나 와볼라나? 어휴.
속상한 마음에 한바탕 쏘아붙인 아내인데요.
차라리 뭐 미끄러져가 때문에 까졌겠죠.
그래도 괜찮냐고 좀 물어봐줘요.
뭐 시골 살다 보면 뭐 통상 있는 일 아닙니까?
섭섭하신가 봐요.
괜찮아요. 그러려니 하겠죠.
너무 느긋하신데요.
물론 두 사람에게도 애틋한 시절이 있었답니다. 이 사람과 함께라면 세상 부러울 게 없을 것 같던 시절이기도 했지요. 하지만 세월은 무심히 흐르고 과묵해서 멋있던 그 오빠는 어느새 무뚝뚝한 남의 편이 돼버렸답니다. 그 오빠도 할 말은 있다네요.
그 사람 자꾸 급하게 가니까요. 일하면 뭐 하나하나 하나 마무리 해놓고 딴 거 해야 되는데 하고 있는데 와서 또 이거 하자 저거 하자 그러니까 순서대로 일을 하나하나 마무리 해가면서 해야 되는데 이거 집적 저거 집적 그러니까.
어쩌면 모든 게 낯설고 서툰 산골 생활이었기에 부부의 서로 다른 성격이 유난히 삐걱거렸던 게지요.
안녕하세요. 네. 이거 계란 뭐 삶아 먹으라고 드립니다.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계란 사진 나오면 좋겠다. 이게 요 약간 이렇게 요런 거 하고 요 약간 무르죠.
예. 예.
이런 건 다 빼고 이런 거.
그 파지 있다고 이제 연락하면은 어차피 이제 닭 주고 뭐 우리 먹을 만하면 먹고 저거 한 건 닭 주고 그렇지.
예.
맨날 계란도 갖다 주고 하시는데 <laughs> 저런 거라도 줘야지.
아내와 다툴 때면 늘 이렇게 말없이 자리를 피해버리는 남편. 아내는 그런 남편의 마음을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화나면 이틀이고 삼일이고 말을 안 하니까 제가 이제 거기서 이제 막 열이 치솟는 거지, 어떤 데는.
오늘 다툼의 주인공이 다시 등장했네요.
그래도 딸기가 있네요.
이건요, 제가 며칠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따가 모아놓은 거예요.
두 아들을 위한 거랍니다.
애들이 지금 나가가 있는데 내 밥을 사 먹어야 되니까 이걸 주면 애들이 그래도 저 빵 발라 먹고 이렇게 하니까 좀 낫잖아요. 밥도 안, 못 먹고 하는데.
자식도 친구도 누구 하나 곁에 없는 산골에 들어온 건 오직 남편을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회사 간둘 때도 자기 자존심 때문에 간두죠. 당신이 그렇게 간두고 싶으면 과감하게 저도 두 말 안 하고 사표 내라. 나온나? 내가 먹게 살릴게. 그렇지만 속으로는 제가 얼마나 걱정이겠어요.
진짜요?
애들 둘이 공부시켜야 되는데. 그때부터는 진짜 나무집에 밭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제 나무집에 저것도 하고 어르신들 돌보는 것도 하고
가족을 위해 묵묵히 견뎌온 시간이기도 했지요. 이제야 퍽퍽한 삶을 한 겹 걷어냈다 생각했는데 더 퍽퍽한 남편이 아내를 기다립니다.
어디 갔다 왔어요? 근데 불을 좀 대주든가.
이웃집에 갔다 왔다고 말 좀 해봐요.
여기 뭐 더운데 파라솔을 좀 쳐주든가.
말씀을 안 하시네요.
그러니까 또 대답을 안 하시네.
애들 주려고 이거 하고 하면 불이라도 좀 대주든지. 여 뭐 그늘막 뭐 파라솔이라도 좀 쳐주든지. 또 어디 가요? 아이고, 입에 하여튼 꿀 붙여놔서 꿀.
이렇게 그냥 가세요?
어디를 간다 답이라도 하면 좋으련만 남편은 그대로 자리를 뜨는데요. 집에서 좀 떨어진 곳에 저수지를 찾았습니다. 남편의 비밀 아지트라지요.
뭐 날씨도 덥고 집에 있으려고 하면 집사람하고 자꾸 부딪히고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바람도 쉴 겸 고기도 있으면 고기 뭐 잡으면 좋고 안 잡히면 말고.
마음이 복잡한 날이면 남편은 이곳을 찾곤 했답니다.
회사 간두시고 어머니가 고생을 많이 하신 것 같던데.
뭐 그 정도 고생 안 하고 사는 사람이 있나요? 뭐
에이, 믿기 말고 진심을 얘기해줘요.
있는 게 아니고 항상 미안하고 그렇죠. 사는 게.
그래요. 그 진심으로 이젠 아내 마음을 좀 낚을 차례예요. 알았지요? 그 시각 아내는 뿔난 마음을 홀로 달래보는데요. 부글부글 화가 나다가도 또 배시시 웃음이 나는 이유.
미워하기도 하면서 제일 이 세상에서 저는 항상 제일 미운 사람이고 또 제일 편한 사람이기도 하고, 제가 항상 어른들 앞에도 가거든.
네.
제일 원수 같은 사람이라고.
인정사정 없이 맵다가도 부부라는 이름으로 넘치는 건 미운정 고운정 아니겠습니까?
근데 아까 다치셨다 그래도 별로 안 놀라시대요?
그렇게 놀란 척은 안 해요. 그냥 무표정한 거죠. 속으로는 뭐 어떻는가. 다치면 또 내가 고생인데 이카겠죠. 자기 혼자 밥에 먹어야 되니까.
하지만 가끔은 남편인지 남의 편인지
아빠가 누워있는데 열이 펄펄 나는데도 밥도 밥 먹자.
네.
아무리 그래도 법이 웬 말입니까?
되죠. 그래야 시골 일은 안 하면 할 게 없는데 하려고 하면 계속 해야 돼요.
사랑도 계속해야죠.
시골 농사일은 때려줘 버리면은 농사가 안 돼요. <laughs> 시간 맞춰가 다 해야 되니까.
농사일처럼 사랑해도 때가 있다는 걸 왜 모르시나요?
밥 먹자. 밥도 안 떠왔네, 여기까지.
밥 먹자가 아닌 고맙다, 미안하다 그 한마디면 충분할 텐데 말이지요.
사랑한다 소리는 들어보셨어요? 옛날에?
해본 적 있어요?
아, 이렇게 한참을.
어?
없을걸.
없대요. 저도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요. 그러잖아요. 두 번 보고 세 번째 손잡고 예시장 들어갔다고.
네.
어른들이 좋아서 둘이 데이트 하라고 보내놓고 어른들 만나갖고 날 잡아고 왔다고. 뭐 안 하던 애정 표현은 이제 와서 뭐 사랑한다 안고 아유 징그러워요 도로.
근데
<laughs> 그냥 이대로 가면 좋아요.
그걸 말로 해야 하나요? 대충 알겠죠. <laughs>
진한 애정 표현은 없어도 그래도 그동안 함께 둘러앉아 나눈 따뜻한 밥상이 부부의 정이라면 정이겠지요.
또 만나면 또 결혼을 하실 거예요?
아니에요. 왜 결혼해요? 하고 많은 이 세상의 남자들 중에.
대체 남자들은 다 그러더구만 산다고요. <laughs>
저는 다시 태어나면 결혼 안 해요. 아무하고도.
어디가 좋아서 다시 결혼하시려고요?
밥 잘해주고 때 돼갖고 잘 챙겨주니까요.
알고 계시네요.
새로운 여자 만나가지고 이거 입 다물고 있으면 그 여자가 내가 뭐 짠김치를 좋아하는지 싱거운 김치를 좋아하는지 된장이 좋아하는지 국을 좋아하는지 모르니까 이왕이면 아는 여자 편하게 살려고.
말은 그렇게 해도 내심 남편의 답이 기분 좋은 아내. 그런데 이 훈훈한 분위기를 이어가지 못하나요? 다음 날 아내 곁에 남편이 안 보입니다. 결국 혼자 닭장을 찾은 아내인데요.
아이고 모르겠네요. 어디 가고 안 보이네. 아이고.
원래 닭장에 안 오신다면서요?
그러게요. 이래 어디 가버리고 안 보이니까 닭을 굶길 수는 없잖아요.
음. 말씀을 하고 가셨으면 좋았을 텐데.
아이고 먹어라.
아내가 홀로 닭들의 주린 배를 채우는 사이 남편은 홀로 시장을 찾았습니다. 아내의 마음을 채우기 위해서라지요.
어유, 웬일이시래요?
매운탕 끓이려고 하면 얼마나 둘이 물고.
달콤한 말을 못해도 걸쭉한 보양식은 자신 있답니다.
뭘 사려고 하시는 거죠?
산골에 들어와 늘 아둥바둥 사는 아내를 보면 꼭 자신의 탓인 것만 같아 마음이 무거웠다는 남편. 올여름엔 아내가 그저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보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머니가 이거 좋아하세요?
예, 뭐 많이 좋아합니다.
그 마음이 잘 전해질 수 있을까요?
서영아, 밥 먹자.
칼도 시원찮 그거 말로 꼴라가 계산노?
부지런하셔.
밥은 무슨 밥? 생전하지도 않으면서. 와! <laughs> 이게 자기가 한 거야? 웬일?
못해가 하는 걸 잡았다, 뭐.
에?
싱거울라고 모르겠다. 좀 싱거우면 같은데.
아이고, 싱거워도 당신이 해주는 거면 맛있겠다.
어때요? 남편 마음 따뜻하지요?
내 없어도 이제 밥은 안 굶어 죽겠네.
먹고 힘내갖고, 올여름 잘 나자고.
찰나의 봄이 지나고 나니 어느새 푸른 여름이 우리를 반깁니다. 어쩌면 인생의 찰나일 수 있는 당신과 나의 봄 같은 시간, 그 시간 안에서 둘이 함께 걷는 인생길 위에 마음껏 사랑하고 마음껏 아끼며 살아가겠습니다.